안녕하십니까. 21세기가 기다리던 visionary, 세상 속으로 파견된 주님의 전사 등대지기 강성희입니다. 이 시간 겨울에 화장실에서 눈물로써 기도하던 중 찾은 저의 비전을 정말 한순간의 환상이 아닌 꿈이 아닌 주님께서 주신 비전을 여러분 앞에 당당히 선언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나는 고난 가운데 나의 머리가 아닌 하나님의 손에 의지한다. 나는 다수에 휩쓸려 다니지 않는 이 세상의 창조적인 소수다. 나는 나의 환경 속에 나를 가두지 않는다. 주님께서는 저를 먼저 사랑하셨고 저를 도우시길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분의 손을 뿌리쳐버렸고 혼자 힘으로 하려고 했습니다. 더 이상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 굳게 붙들고 나아가는 저의 미래, 이런 모습입니다. 최광렬 목사님의 추천으로 한동대에 합격하여 졸업과 동시에 영국 옥스퍼드 대학원에 입학합니다. 그 후로 10년간 영국에서 석박사 학위를 취득한 후 많은 경험을 쌓고 드디어 2024년 귀국과 동시에 이 나라의 미래와 교육정책을 함께 논의할 것입니다. 그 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대학의 교수가 되어 이 나라의 영어 수준을 높이고 암흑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나라의 교육을 회복시킬 수 있는, 또한 나아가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인재들을 말씀과 사랑으로 무장시키며 세상 속으로 파견하는 데 저의 온 열정을 쏟아부을 것입니다. 저는 제 인생의 40년을 주님 앞에 헌신하여 저의 꿈 잃은 등대지기처럼 인생이라는 파도 속에서 헤어나지 못한 이들에게 주님의 비전의 빛을 비추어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해낼 것입니다. 비전은 현실을 뛰어넘어 미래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제가 아닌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아 기다려라! 놀랄 준비되어라! 21세기가 기다리던 visionary 강성희가 간다! 비전!
꿈과 목표를 잃고 살아가는 청소년들에게 비전을 심어주는 비전스타트 2005가 어제 대광고등학교에서 열렸습니다. 뜨거운 찬양으로 시작된 이번 행사는 청소년들이 각자가 꿈을 펼치고자 하는 영역에서 비전을 선언하고 또 청소년들을 격려하는 순서 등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가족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비전 영상과 CCM 가수의 공연, 그리고 청소년들의 연주 시간 등 다채로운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비전 스타트는 2002년 청소년 전문 사역자인 최광렬 목사와 16명의 청소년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하시니
형제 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창조정신과 열정을 기반으로 끊임없이 전진하는 R&A 분야의 선두주자가 되어 각종 불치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삶의 의미를 부여하고 희망을 선사할 것입니다.
나라와 국가를 바로 세우고 나아가 국민을 섬기는 지도자가 되어 깨끗한 정치로 민족과 세계에 영향을 미쳐 주님의 도움을 구현하는 것이다입니다.
사명은 가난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성경과 치유 능력과 희생 정신으로 다가가 무료 봉사와 더불어 하나님을 알게 하여
굳건한 믿음 위에 희망찬 비전을 세우고 하나님에 대한 열정 그리고 비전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가 되고자 하는 마음을 나타내는.
꿈을 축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축복한다고 보기보다는 그 사람의 꿈을 축복하십니다.